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수영 가이드 물먹어도 괜찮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수영을 즐기고 싶은 초보자 분들을 비롯한 수영을 오랫동안 해온 일명 수력이 높은 연수자 분들에게도 필요한 부드럽고 여유 있는 자유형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물먹어도 괜찮아 끝까지 뛰어.
천천히 수영을 하고 싶은 분들부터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수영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물에서 편안하게 수영을 하기 위해서는 내 몸을 온전히 컨트롤해 천천히 길게 스트로크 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물에서 움직이는 것은 지상에서와는 다르게 더 커다란 저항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거칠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물은 그만큼 더 큰 물결의 파도로 다가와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하지만 적극적이고 대담하게 물을 대한다면 물을 타고 이동하며 미끄러지듯 헤엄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빙판 위에서 스케이트를 타는 것과 비슷한 기분일 수도 있어요. 아주 강한 힘도 아니고 아주 약한 힘도 아닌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힘만 주어서 움직이는 것, 몸에 힘을 빼어 늘어뜨리지만 흐트러지지 않게 단단한 모양으로 잡아주는 것, 몸을 균형 있게 고루 뜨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수준 높은 기술과 파워, 스피드보다는 물에서의 움직임, 그 본질 자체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물에서 흐르는 몸의 움직임을 느끼고 더 나은 유선형 자세와 균형에 집중한다면 여러분께서는 아마도 적은 힘으로 누구보다 부드럽고 편안한 수영을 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수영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 수영하는 모습을 관찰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편안하게 수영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어떤 자세와 움직임으로 헤엄치고 있는지 관찰하고 내 움직임과 비교해보는 것만으로도 여느 훌륭한 선생님의 좋은 가르침 못지않은 큰 깨달음을 주기도 합니다. 경영에서 빠르게 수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로지 힘과 스피드만 강조된 거친 수영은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물에서 흐르듯 움직이는 것, 물을 타고 움직이는 것, 물에서 미끄러지듯이 움직이는 것, 부드럽지만 강하게, 힘을 뺐지만 단단하게 수영하는 것은 모든 수영에서 가장 먼저 살펴야 될 수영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부드럽고 편안한, 길고 여유 있는 스트로크가 있는 수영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수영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부드럽고 편안하게 수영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